범인은 류금태 당신이다. 우리 유저들 여기 버리고 불족발을 먹으러 갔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류금태를 처형하라! 거짓말하지 마! 저번 방송에서 들었어. 근데 왜 또 반복하는 거야? 이거는 일부러 그런 거라고! 저번에도 그랬잖아. 이거는 일부러야! 계속 표시하는 게 왜 오래 걸리지? 그냥 텍스트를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드리겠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들이 얘들 생각하고 즐거움을 기대를 하는 것은 말씀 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생각해서 스킬 개수를 표시를 안 해야 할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하면은 내가 정확하게 기억해. 아군 치명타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어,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의 행동 게이지가 십 퍼센트 증가해요.
잠시만요.
두바이 쫀득 쿠키 개수 그거 맞아요.
스킬 강화 계수 일 캐릭터 팔기 위해 기다려 세이비어 하신에 바뀔 의지가 있다면 행동을 보이세요. 매일 재화 이벤트 하셨다. 이런 방식으로.
<laughs> 기다려 세일이.
아, 너무 죄송하고요. 아직도 두려운 거 재미인가요? 제가 방송
<laughs> 어, 살벌하다. 아, 살벌할 만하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일월 칠일 스타세이비어 업데이트 하루 전 갑자기 류김타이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해가지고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하필이면은 최근에 두바이 쫀득쿠키 계란말이 사태가 터져가지고 지금 불족발 파티가 열리기 직전인데 과연 이번 방송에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그대로 간장이 들어갈 것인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et's go! 아, 왈세라 배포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스세는 이제 배급으로 안 돼. 지금 자꾸 배급으로 해결하려고 해서 지금 이게 커지는 거예요. 근데 카오사이 초식이라면 왈세라 배포해. 돈 쓴 사람들 다 접는 것까지 해서 완성되는 거야. 그러면 카오사이의 반복이죠. 자, 문 열어! 다들 금태 찾고 있고. 아니, 안 들려 소리가.
현재까지 진행
어디 간진 다들 알고 있죠? 카운터사이드 해보신 분들은 다 알죠?
네, 오늘 방송은 준비 중인 개편안들에 대해서 조금 내용은 크게 세 가지면 세 가지이며 어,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이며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불족발 먹으러 갔다는 거임. 두바이 쫀득 쿠키 후식으로 먹고 있다는 거임. 자, 먼저 짚고 사과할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왈츠 오브 스타라이트 아세라의 성능 관련 이슈입니다.
왈세라 성능 이슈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고객센터 운영 과정에서 발생한 에이아이 논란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논란.
마지막으로 작전 이십일, 이십이 섹터 보스몬스터 추가와 관련된 이슈.
이십일 이 지역 보스 버그 수정한 거 의혹이 있었죠?
진행하기에 앞서 이 세 가지 사안, 먼저 왈츠 오브 스타라이트 아세라 cosmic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돌파를 전제로 한 성능 구조로 설계되면서 입니다.
그거 얘기한다고 합니다. 돌파파리에서 미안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판단 부족이었다. 아니, 이미 다 팔았잖아.
파 여부와 관계없이 명함 방향으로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출시하는 캐릭터들은 명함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흔히 과도하게 사과의 의미로 모든 캐릭터의 인연 조각을 선택할 수 있는 또의 사과 보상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배급이다! 우요!
또 불편과 실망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내일 추가되는 베일리스를 포함한 모든 캐릭터들 일돌파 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 준다고 합니다. 이거 카운터 사이드랑 똑같이 가는데 이러면은 이거 돈 쓴 고래들은 이거 무한 반복하다 보면은 그냥 돈 안 쓰고 쌀먹한 사람들만 승리하게 되는 거야.
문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는 모든 일 대일 문의는 원칙적으로 에이아이 자동 응답이 아닌 분이 직접 내용을 확 불행 같은 일부 사례가 있었고 이 가 안내된 문제가 확인되었습니다.
꼽단 말이야, 돈 쓴 사람들. 에이아이 관련 논란. 두바이 쫀득 쿠키 관련 상담 직원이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발생한 문제다. 죄송하다.
이로 인해 상담원은 즉시 교체되었으며 재교육과 관리 강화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상담원을 교체하고 프로세스를 점검한다고 하는데 이런 거 근데 진짜 외주라고 하는 게 맞나요? 이거는 제가 잘 몰라요. 모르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마지막으로 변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진실할 수가 없으니까. 자, 이십일, 이십이 지역 관련 보스 얘기 들어봅시다.
십팔 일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가 되었으나 반영되지 않은 상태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선발대들 컨텐츠 소모 속도 늘리려고 난이도 조절을 몰래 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데이터 누락 때문에 발생했다고 하네요.
이후 십이월 이십삼일 업데이트 궤적에 물들어가는 심연의 밤 이벤트 업데이트 과정에서 누락되었던 데이터가 정상 적용이 되었고, 현재 적용되어 있는 해당 스탯은 유도된 수치이지만 이 과정에서 내부 논의 끝에 유저분들 간의 경험 차이를 최소선이라고 판단을 하여 최초 업데이트 당시 상태로 롤백하는 것이 맞다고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락된 데이터가 포함이 되면서 보스의 능력치가 올라가서 난이도가 그렇게 됐다. 근데 결국엔 이것 때문에 막혀가지고 어떤 유저는 이십일, 이십이 역을 넘어가고 어떤 유저는 못 넘어간 경우가 생겼겠죠.
이에 따라
롤백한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업데이트 이전으로 이십일, 이십이 지역 보스 롤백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사과의 의미로 오백 성광석을 일괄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배급이다! 오백 성광석 준다고 하고요.
이십이 섹터의 마지막 영상에 대한 안내는 통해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어려워진 동안 그 지역을 깨셨던 분들에게는 뭔가를 더 준다고 합니다. 근데 뭐 배급은 배급인데, 그러니까 사실 이 총체적인 문제가 개선 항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조금 무거운 이야기부터 시작하게 되었는데 양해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 안 하고 배급으로 때우다 보니까 지금 계속 스노우볼이 굴러가고 있는데, 개선 사항 항목을 한번 들어보면 오늘 명확해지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게임 이벤트 안내, 개선 항목에 대한 설명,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메인 스토리 사 나오는 기념으로 배급이다!
되어 있습니다. 에피소드 사 더 보상으로 많이 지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벤트 미션을 통해서 픽업권 오십 장 주고 이벤트 상점을 통해서 또 픽업권 열 장 준다.
관측권도 보상, 보상으로 준비해 두었으니
육성지하도 챙겨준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카운터 사이드랑 똑같이 가는데?
또한 적혀있는 오십 일 기념으로 준비했습니다.
오십 일 기념 출석 이벤트 또 하네요.
에스에스알 아르카나를 하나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는 업데이트 다음 날인 했습니다.
에스에스 아르카나 랜덤권 하나 준다고 합니다. 오십 일 런칭 기념 쿠폰도 준다고 하는데 이건 뭐 주려나?
오십 일 기념에 맞춘 개선 항목 안내입니다.
개선 사항 한번 봅시다. 이게 사실 핵심이에요.
개선 항목은 일월달 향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급은 사실 중요하지 않고 이걸 보고 계속 할 것인지 쉬다 올 것인지. 튜토리얼 편의성 개선, 여정 튜토리얼, 작전 튜토리얼 각각 별도로 스킵할 수 있도록 기능이 추가가 되네요.
튜토리얼 편의성에서 팝업이 출력되어 편의에 따라 스킵 여부를 선택하실 수 있게 됩니다.
리세할 때 좀 도움이 되겠죠?
편의성 기능은 다음 주 업데이트로. 다음은 패스 편의성 개선입니다.
자, 패스 편의성, 이거 클릭하는 거 엄청 많거든요. 이거 스트레스입니다. 클릭을 대체 몇 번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현재 여러 개의 패스가 존재해서 미션을 하나 하는 것처럼 미션 일괄 완료 버튼이, 해당 버튼은 모든 패스의 미션을 일괄 완료할 수 있도록 도와줄 예정입니다.
클릭 세이비어예요. 좌측 하단에 보면은 일괄 수령 버튼이 추가된 게 보이네요. 그래서 저 일괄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존재하는 모든 패스의 진행 상황을 한 번에 클릭 가능하다. 일 미션을 내가 들어가서 클릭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가시성이 향상되었다.
할 수 있도록 적용이 됩니다. 일괄과 일 미션 완료 표기를 해 여정 이벤트의 스킵 버튼이 추가가 됩니다.
자, 여정 스킵 버튼 이거 좋다.
여정 진행 중 우측 상단에 새로 추가된 스킵 버튼을 누르면
여정 속도 좀 더 줄어들겠네. 보상을 얻게 되는 경우에는 그 지점으로 잠깐 멈춘다.
예정입니다.
어, 이것도 편의성 개선이네요.
됩니다.
여정 끝나면은 바로 재도전 누를 수 있게.
로비로 가지 않고 여정을 진행한 동일한 세팅으로 바로 여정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버튼입니다.
이걸 처음에 있었어야지.
스텔라 아카이브 장착 여부와 관계없이 여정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 여정을 바로 진행할 수 있는 상태까지 진입이 됩니다.
스텔라 아카이브 창에서 여정으로 바로 이어지도록 개선이 됐네요.
코스모 게이트 편의성 개선입니다. 재도전 버튼과 재시작 버튼이 추가가 됩니다.
이게 없었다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기능 아니야?
다음으로 코스모 게이트 전투 결과 화면에서 코스모 게이트의 점수 초기화 방식도 개선이 됩니다.
이걸 지금 넣어주지. 뭐 사정이 있었겠죠? 필터링 기능 추가됐네요.
축복
축복 수치 기준으로 배열을 한다던가 카테고리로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필터를 사용하더라도 하나하나 눌러봐야 아이템 획득처 기능을 사용하면 개선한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족한 재료가 있을 때 개수에 맞춰서 소모품을 사용하는 방식, 공명 레벨업 할 때 내가 부족한 재화가 있고 아이템 상자가 있으면 바로 맞춤형으로 소모가 되는 그런 개선이 있네요.
해당 업데이트로 함께 적용됩니다.
편리의 세이비어 건틀렛 정책 개선은 뭐지?
다음은 건틀렛 키 네 시간으로 충전 속도가 단축이 됩니다.
건틀렛 티켓 충전 시간이 짧아지고요. 네 시간으로 줄어든다고 하네요.
시간이 단축됨에 따라 또한 공격으로 안내드린 해당 사항들은 업데이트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포인트 수급량이 늘어나니까 아이템 품목을 늘려준다. 방덱이 공격받을 경우의 수가 늘어났으니까 감소하는 점수를 좀 줄였다고 합니다. 잠재력 밸런스에서 지금 디펜더 서포터는 사실상 키울 이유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당초 개발자 노트를 서포터 클래스의 구원자, 그리고 일부 클래스, 일부 클래스 전용 일괄적으로 밸런스 조정을 할 예정입니다.
어떤 식으로 활용도를 높여줄지. 길드 방어전이랑 별의 인도자 어려운 난이도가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길드 방어전의 경우 이전에 개발자 노트를 통해 안내드렸던 대로
길드 방어전은 뭐야? 길드 레이드 같은 게 추가되는 것 같고요.
함께 동적을 물리치는 컨텐츠.
일월 이십일 추가된다고 합니다. 어려운 난이도는 그 다음 주에 추가된다고 해요.
다음은 향후 업데이트 소개드린 항목들도 있는데요.
향후 업데이트, 신규 유저 진입자. 아니 뭐 특성 관련 개선은 결국이 없나?
추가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항목들을 신규 유저 진입을 지원할 수 있는
뉴비 정착력 이벤트를 한다고 하네요.
튜토리얼 종료 시점에 천오백에서 다음 주 업데이트입니다.
아마 상시 이벤트겠죠? 신규 유저들에 대해 성광석을 많이 지급해주고요. 늘어난 분량만큼 기존 유저들도 똑같이 준다.
다음은 아르카나 획득에 들어가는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업데이트를, 이와 더불어 사용되는
배급이다! 관측기록 상점에 에스에스알 아르카나 랜덤 추가된다. 이거는 바로 다음 주에 적용되는데 좋은 거긴 합니다만은 랜덤이니까 또 어떻게 될지 봐야겠죠.
향후 수동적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르카나 제작 기능? 자, 이거는 일단 예정입니다. 개발 중인데 에스에스알 만들려면은 시간과 노력이 얼마나 들지가 관건이겠죠?
여정이 꾸준히 플레이하면 하나 푸를 할 수 있도록. 다음은 구원자 성장 재화와 관련된 업데이트 항목들입니다. 성장 재화 부족으로 인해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나왔네요. 성장재화 관련. 놈의 게임 뭐 뽑아서 쓸 수가 없다.
성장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경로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아니, 소모량을 줄이면 안 될까? 이거는 왜 자꾸 탐사 던전을 이제 원래 하루에 세 번인데 의지력으로 돌 수 있게 바꾼다고 하네요.
현재 허가서로 상기와 같이 정책이 변경되면서
여정을 돌았을 때도 육성재화를 준다.
해당 정입니다.
소모량을 줄이지 않으면은 뉴비들이 따라가기 어려울 것 같은데.
적용이 늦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성장 재화 획득 이벤트 던전 추가입니다. 기능을 점검하고 있는 단계이므로 빠르면 이월 아무리 늦어도.
주기적으로 이렇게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을 이벤트성으로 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감도 획득 경로 추가입니다.
현재 호감도가 그 왈세라 짤 뭐더라?
체력을 사용하는 전서 이 년의 실
제작 공방에서 호감도 선물을 만들 수 있도록 해주겠다.
플레이를 진행함에 따라 여정과 관련된 업데이트 항목입니다.
여정 피로도 완화 좋네요.
어려움 난이도에서는 특수 잠재력의 획득 확률을 대폭 상향하고
모든 난이도, 쉬움, 보통, 어려움 모든 곳에서 잠재력 관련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바꿀 예정이다.
과 텔 아카이브가 유의미한 컨텐츠 있도록 별빛의 인도자 어려움 난이도는 일월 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결국 이 게임을 살리려면은 여정을 좀 손보는 수밖에 없겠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시 확인 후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답변 드립니다.
자, 큐 앤 에이 시간. 마녀재판 시작이다.
브레스 아세라 해당 부분은 저희 쪽 잘못입니다.
챌린지 관련 얘기 들어봅시다. 챌린지 난이도 다시 롤백 하겠다. 아니 왜 한 거야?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만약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진짜 못 깬 사람들도 프레임을 얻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한다고 하는데 저런 것 때문에 이제 좀 꼽단 말이야.
많이 문의들 주시고 계신데요.
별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스킬 개수 왜 안 알려주는 거야?
스킬 개수도 하고 아, 검토 중에 스킬 개수의
가차 기록 왜 안 보여주는 거야 인게임에서? 구원자들 스킬 개수 알려주겠다 하는데 아니 그걸 인게임에 왜 안 띄워주는 거야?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스킬 개수 공개하겠다고 하는데
확률 관련해 가지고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확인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아니 확률은 너희들이 내부 조사하지 말고 그냥 기록을 보여주면은 유저들이 알아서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니까 기록을 까면은 우리들이 알아서 확인할 테니까. 어, 나왔다.
있는데요.
통상 편입 바니걸 클리어 바니걸 스칼렛 넣어줍니다. 드디어. 그럼 이거 잠깐 이제 주기가 어떻게 되는 거지?
네, 일단 기본적으로 최대한 그 현재 개발 이제 앞으로의 개발 방향성에 대해
근데 이게 상시에 넣어줘도 먹을 수 있으려나? wishlist가 있는 게 아니라서 아무리 상시 캐릭이라지만은 상시 가차권도 픽업 가차권에 비해서 가치가 낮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무한정 주는 거 아니잖아.
어, 광산에 대해 가지고도 말씀 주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그러니까 이게 과거와는 다르게 게임이 터져도 미어도 다시 한번 해서 유저들 다시 모으면은 가능성이 있었는데 요즘은 한번 터지면은 상처받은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가 아물기 전에 눈 감았다 뜨면은 신작이 나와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오늘 내용 자체는 좀 반응이 갈릴 것 같아요.
어, 밸런스 맞지 않아서 쓰 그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겠다는 사람들은 좋을 거고 돈 지른 사람들은 좀 어, 돈 지른 사람들은 개 열받을 것 같고요.
이 부분도 기존에 비해서 약간 좀 일정이 늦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 사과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카운터사이드 주년 때 뭐 뿌릴 때마다 나, 느끼는 그 감정하고 똑같아요. 그럼 왈세라 명함 딴 사람들은 일 돌파 되는 거고 돌파권 준다고 한 게 모든 캐릭터 포함이거든요.
네, 엘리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삼 돌 한 사람도 이제 열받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 이럴 거면 이 돌만 했지. 삼 돌 한다고 괜히 돌렸잖아.
네, 패스 상품의 경우에도
삼 돌까지 한 사람들하고 쓴 금액의 차이가 얼마겠어.
네, 타냐는 호랑이 수인이라고 합니다.
타냐는 너구리가 아니라 호랑이 수인이에요. 왜 너구리가 아니지? 공식에서 너구리라고 했거든요? 범인은 류금태 당신이다. 너가 우리 유저들 여기 버리고 불족발을 먹으러 갔기 때문에 이러, 이렇게 된 거야. 류금태를 처형하라! 두바이 쫀득쿠키 후식까지 먹고 류김타이가 돌아왔습니다. 자, 뱀의 혀가 들어왔다. 그의 마법에 속지 마라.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업데이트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자리를 만들었고요.
아, 또 뭐 게임 관련한 내용은 이제 디렉터분이 설명을 했다.
어, 이제는 이제 제가, 어, 게임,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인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런칭 전후로 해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큰 실망을 드리게 되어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거짓말하지 마! 그 말은 저번 방송에서 들었어!
여러분 좀 제가 어, 유저분들의 이제 눈높이와 마음을 대화나 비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또 반복하는 거야? 이거는 일부러 그런 거라고! 저번에도 그랬잖아! 왜 또 하는 거야? 이거는 일부러야! 사고방송 내용 자체는 뭐 정석적인 내용이긴 한데요.
어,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사실 노력하고 있고요.
사실 이게 한번 했던 거라서 똑같은 내용이라서
뭐 비엠이 됐건 성장 재미라든가 할 게 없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다 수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소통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어, 이 시대에, 어, 이런 콘텐츠를 개발하는 사람들에게는 같이 또 이제 제가 뭐 이제 전체적인 회사에 또 이제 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상황 만들 수 있도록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개선이 좀 필요하죠. 왜냐면 이번에 게다가 또 고객센터 에이아이가 터져가지고 뭐 게임 관련 디렉터가 할 수도 있고 자기가 나올 때도 있을 수도 있다. 류금태의 마법, 뱀의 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큐 앤 에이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외부 콜라보는 뭐 지금 어, 카사는 왜 망치고 도망간 거는 아니고, 그리고, 어, 이제 또 저는 이제 신작에 이제 진행을
콜라보 얘기? 두바이 쫀득쿠키 콜라보나 하자. 왜 망치고 도망갔나요? 그런 걸 <laughs> 다 읽네요. 그런 것도 있네. <laughs> 그래, 다 읽긴 하네요.
아니 진짜 계열받네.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로 또 연식도 오래되고 또 다양한 콘텐츠를
맨날 죄송하다 고치겠다 소통하겠다 해놓고 아무것도 안하고 통수 쳐놓고 또 소통하겠다 고치겠다.
카오사이랑 운영이 지금 똑같아.
업데이트하고 스토리 업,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뭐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부분이고 한 번에 갑자기 확 좋아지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좋아지게 될 부분이라, 어, 문의센터의 에이아이는 사용하지 말아줘.
최적화하고 있다. 음... 뭐 우리도 알잖아요. 스타세이비어가 급하게 출시했다는 건 다 알고 있고, 그거를 보충하는 방법은 운영을 잘해서 노골적인 표현으로 말하자면 시간을 잘 끄는 거죠.
안에 운영팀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외부에 어, 운영 대행을 하는 업체를 사용하는 운영팀이 두 개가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을 잡아놓고 이 스토리라든가 캐릭터들로 이제 맛을 보여주면서 그 중간 과정을 이제 운영으로 완충을 해야 되는데 운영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왜냐하면 이제 통해서 어, 하는 이제 운영팀은 이제 사 내에 있어야 저희가 이제 빠르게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게 보통 일반적인데요.
고객센터 관련 얘기네요.
저도 사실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사실 상상을 좀 하지를 못했어요. 특히나 이제 어, 제가 이 딕, 어, 게임 내에 어떤 잘못된 정보를 하는 경우를 보고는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 어, 굉장히 이제 강력하게 저희가 바로 항의를 했었고요.
뭐 에이아이 관련은 진짜 우리야 진실을 일단 알 수 있는 없긴 한데 자기들도 몰랐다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두바이 쫀득 쿠키하고 계란말이는 대체 뭐냐고.
그쪽에서도 어, 다시 내가 제발
외주에서 터진 거긴 한데, 그러니까 물론 외주를 하 근데 외주를 썼겠죠?
잠시만요. 그리고
그러니까 저는 진실을 모르겠어. 뭐 그냥 에이아이로 쌀먹을 하려다가 이렇게 뭐 된 건지, 아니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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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하게 외주가 된 건지, 어 뭐 난 우리야 뭐 알 수 없지만은 신뢰관계가 무너져서 그래요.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벨리스랑 에밀리 실장 순서 바뀐, 아, 요거는 어, 제가 조금 이제 실수를 했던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까지 잘했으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존나 잘했어.
네, 이제 벨리스와 에밀리가 이제 사실 이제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어, 로드맵 장표를 만들면서 요거 이제 순서를 제가 좀 반대로 들어갔습니다.
고객센터가 운영을 존나 잘했어 지금까지. 그러다가 갑자기 그냥 우연히 두바이 쫀득쿠키 한번 터졌어. 그러면은 뭐지? 뭔가 이상한데 했을 거야 사람들이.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제 먼저 완성이 돼버려가지고 이제 뒤에 나갈 것들은 완성이 좀 덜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에밀리는 요 벨리스 업데이트 이후에 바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러면은 직, 어떤 미친 직원이 이거 찐빠낸 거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가 그래서 어, 에밀리 얘기도 하네요.
둘 다 이제 일월 달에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들어갈 테니까 이 부분들은 기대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에밀리는 벨리스 끝나고 나온다. 아무튼 뭐 순서 바뀐 거 관련해가지고 바로 들어온다.
비엠, 스세 비엠 구조는 누가 기획하신 건가요? 비엠 구조를 왜 안 좋게 만드신 건가요? 비엠 구조 개편하면서 사과 보상을 주실 생각에 검토를 하고 이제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일단 댓글 다 읽네요. 비행 기행 근데 누가 했는지 좀 그렇긴 하. 진짜 다 읽긴 하네요.
당연히 이제 뭐 비엠의 구조를 당연히 안 좋게 만들 생각은 저희가 없었는데, 확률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이후로도 이제 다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어, 좋아하시는 타 부족함이나 어, 어, 부족함이 없고 또 합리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저 지난번에 로드맵을 발표를 해드렸는데, 어, 일월이 이제 마치고 나면은 저희가 이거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릴 예정.
<laughs> 좀만 조절을 잘했으면 나왔을 텐데. 예, 방금 탄게임 언급하려다가 아마 그렇게 말하려다가 그 다른 게임과 이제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하겠다 뭐 그렇게 말하려다가 지금 피친 것 같아.
어떤 캐릭터가 그치?
고영석보단 말 잘하네요. 금태가 이게 괜히 뱀의 혀는 아니야.
잠시만요. 어, 왜 코즈믹인가요?
즉흥적으로 이렇게 댓글 읽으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그 존중하는 이제 기술적인, 아, 기계적인 평, 어, 기준은 사실 이제 속성에 있긴 하고 이제 게임을 하게 됐기 때문에 질서와 혼돈 속성을 직원이랑 저희가 게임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고 디펜더들도 어, 조, 상향 조정을 좀 캐릭터를 써서 게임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저희가 저번 방송에 정말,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개인 방송도 아니고 어쨌든 회사에서 진행하는 공식 방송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하는 게 쉽지 않긴 함. 근데 운영만 잘했으면 이런 방송을 안 해도 되잖아. 그죠? 말 못해도 게임만 운영 잘했으면은 뭐 나와서 얘기할 일 없잖아요. 디펜더들 개선한다. 뭐 이런 턴제 게임에서 디펜더들이 쓰이는 방법이 국룰 방법이 있죠? 분수의 부연 같은 경우 데미지 대신 받는 거라던가 반격이라던가 벤츄린 같은 캐릭터를 턴제에서 그런 방식으로 내면 좋겠는데, 근데 사실 이것도 삼일일일 문제긴 해요.
어, 이게 굉장히 터져번을 했습니다. 패닉에 빠져가지고 해결이 없는 상황이라 이제 어, 소통을 많이 진행을 하지 못했고요.
생각해보니까 삼일일일 세이비어라서 좀 문제긴 하네.
그 원인이 사실 이제 마이크가 사실 장소거든요. 그래서 이제 억지로 이제 두 사람이 같이 앉으려고 마이크를 좀 멀리 띄워놨었는데, 어, 아, 답변들이 전부 회피 답변이네요.
방송 소리 안 들리는 거, 마이크가 멀리 있어서
당장 이제 해결을 슬프게 냈다가는 또 실패를 하고 또 이제, 이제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드리는 경우가 그러지는 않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빨리 주신 유저분들이 이렇게 그런 것, 어,
팬들이 다 회피 답변이네요. <laughs> 정말 핵심을 찔렀어. 아, 네. 안타깝게 됐네요. 출시 전에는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기다려 세이비어.
물론 이렇게 짧은 방송이나 말로 스킬 개수 공개 안 하는 데는 어떤 철학이 있는 건가?
기다려 세이비어. 어우. 계속 표시하는 게 왜 오래 걸리지?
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텍스트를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물론 제가 개발 관련해서 지식이 하나도 없고요. 저는 잘 몰라요.
어, 여전히 잠시만요.
모르는데 스킬 누르면 스킬 설명 나오잖아요.
어, 왜 맨날 죄송해서요?
그 설명 그 텍스트에다가 그냥 개수를 그냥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
죄송하고 안 바뀌는 건가요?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발사의 속마음은 알 수 없지만은 왜 그랬을까?
어, 분들이 예대 생각하고 즐거운 기대를 하는 것을 말씀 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생각해서 스킬 개수를 표시를 안 해야 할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자음싸움 패치 하기 좋게
아,
젠장 퀴디온 스킬 개수 창에.
라고밖에 생각이 안, 안 떠오르네요.
보여주는 게 어떻게
두바이 쫀득쿠키 개수요? 저 정확히 기억해요.
아,
아군 치명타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의 행동 게이지가 십 퍼센트 증가해요.
잠시만요.
내가 정확하게 기억해. 두바이 쫀득 쿠키 개수 그거 맞아요.
스킬 강화 계수 일 퍼센트 up 라고 말씀을 주시는 것 같은.
정확합니다. 이거 고객센터에서 나온 거야.
존나 모순적인 게 뭐 기싸움은 절대 하는 게 아니다 하면서 이미 유저들이 한두 번 속아본 것도 아니고 잠수함 패치 안 당해본 것도 아닌데 그런 의심을 살만한 짓은 계속해.
어, 저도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제 이런저런 문제점이 있고 제가 이제 하지만 물론 이런 얘기 드리면 유저분 생각은 여러 가지 다르실 수도 있겠지만 어, 밸런스가 이런 이제 어떤 전략성이 부족한 캐릭터, 기믹이 시너지를 어, 일으킬 수 있는 캐릭터들로
말로 한두 번에서 해결되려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접을 사람들이 많겠지만 남아 사는 사람들도 이제 표시해줘도 못 믿고 실제로 실험을 또 해봐, 해보겠지. 그러니까 아, 아까도 그렇지만 신뢰관계가 너무 깨져가지고
뭐야 그러면.
어, 말씀을 드릴 수, 어, 좀 이제 주셨는데요.
와, 난리 났다. 근데 이게 보니까 한 사람이 막 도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오이의 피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네.
이런 것 가차 기록 못 봐요란데요.
그래, 가차 기록 왜 못 봐?
아, 이 부분도 제가 좀 생각 일정을 좀 확인해서 차후에는 이런 부분도 하겠습니다.
나도 이거 궁금해. 아니 이걸 너 당연히 해줘야지. 이거는 해주면 좋겠습니다.
은퇴가 너무 감사, 재미있게 판단을 한, 아, 본인 느끼신다면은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개발 관련 지식은 없지만은 가차 시스템이 있으면은 서버에는 가차 기록이 남지 않나요? 우리들한테 안 보여주는 거지 서버에 기록 있잖아.
저희는 어, 말 그대로 게임을 플레이해 주신 저는 너무나 지금 제가 말한다는 것은 유저분들께 이제 그런 차마 저희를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기대만이라도 가져주신다고 주신다면 한번 그 스토리도 태음성 해주시면 안 돼?
그러면 데이터만 있으면은 보여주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이제 골치 아프겠지만은 뭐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거고, 뭐 대충 보여주는 거는 할 수 있지 않나? 해줬으면 좋겠는 게 아니라 당연히 해야지.
예.
리벤스 더빙 관련 어렵다.
어, 물론 저도 정말 너무 하고 싶고 저도 들어보면은 몰입도나 만족감에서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총합적 어, 저희가 너무 어, 내일 픽업 캐릭터 팔기 위해 기다려 세이비어 하시네 바뀔 의지가 있다면 행동을 보이세요.
성우 일정 찾기가 그렇게 어렵대요. 어렵대. 그러니까 하는 회사들이 진짜 대단한 거지.
내일 재화 이벤트 하겠다 이런 방식으로.
<laughs> 기다려 세이비어.
아, 너무 죄송하고요. 내일 픽업 캐릭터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다려 세이비어 나왔다.
저희가 내일 이천 성광석 십 뽑 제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성광석 내일 뿌린대요.
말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급이다.
앞으로 신캐 뽑는다 쳐도 육성할 재화가 없어서 피규어 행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이 부분도 많은 분들이 말씀.
육성 관련
이천이십육 년 모바일 게임 기대작들이 많습니다. 떠날 것 같은데 개선 업데이트 일정 아낀 알고 있고요.
대작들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할 거냐.
아직도 두려운 건 오직 재미인가요? 제가 방송 이제
<laughs> 왜 제가 재화 소모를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하면은 뉴비들이 뭘 하려고 할 때 결국 배급을 줘야 되잖아요.
하시네 돈을 많이 쓴 유저이고 잠수함 패치 경우는 이걸 오류에 따로 적으시지 않고 유저하고 신캐 픽업이 끝나니 오류 금태 한 번만 울어줘라.
소모량을 줄이면은 배급이 없어도 어느 정도 이제 뉴비들이 정착하는 게 좀 낫단 말이야. <laughs> 아니 그런 걸 왜? 어, 살벌하다. 살벌할 만하지.
비엠부터 당장 바꾸세요. 아니면 반등은 힘듭니다. 네, 이런 부분도 저희가 유저분들이 뭐 패키지라던가 아까 말씀 방송을 좀 더 자주 하여 소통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살, 살벌하다. 방송은 자주 한다고 하니까 이 재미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
어, 죄송합니다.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너무 피폐해가지고.
긴 시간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두바이 쫀득 불족발 세이비어 라이브 공식 방송 봤습니다. 앞에 게임 관련 얘기는 사실 뭐 압축하면 한 오 분도 안 될 것 같고요. 금태가 나와가지고 아주 다채로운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는데 유저들이 상당히 지금 쌓인 게 많습니다. 신뢰 관계가 너무 무너져버린 상황이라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살리려면은. 큐 앤 에이에서도 이런 질문이 있었죠. 이천이십 년에 대작 게임들 나오는데 어떡할 건가요? 신뢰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데 시간이 없다는 게 문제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그런 가장 큼직큼직한 게임들이 쏟아져 나올 거라서 스타세이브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지켜보면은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거 에이아이죠? 에이아이지? <laughs> 불족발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전통이야. 불족발 세이비어가. 야, 에이아이 무섭다. 오백육 시 십오 분 발정한 안강.